한때 모두의 희망으로 가득 찼던 이곳은 차가운 현실 속에서 어려운 첫걸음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갈등과 혼란, 시간이 멈춘 어둠 속에서 나아갈 방향을 잃었습니다. 우리는 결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다시 하나로 뭉쳐 새로운 길을 찾기 위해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시 시작된 희망. 어두웠던 과거를 이겨내고 반짝이는 설렘과 기쁨으로 조합원님들과 현대건설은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이제 우리 앞에 함께 꿈꿔왔던 새로운 미래가 펼쳐집니다. 대조 일 구역이 바라던 모두가 주목하는 단지. 더 높은 품격과 더 큰 가치로 조합원님의 자부심이 되는 집. 풍요로운 일상과 특별한 공간을 누리며 한 차원 더 새로운 랜드마크 단지를 완성합니다. 조합원님의 기대를 현실로 만들겠습니다. 최고의 파트너 현대건설은 지금보다 미래의 가치가 더 큰 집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은평과 강북, 도시의 변화를 이끌고 최고의 삶을 누리는 주거문화의 중심, 힐스테이트 메디알레. 힐스테이트 메디알레는 대한민국 최고의 주거 브랜드인 힐스테이트와 라틴어로 중앙, 중심을 뜻하는 메디알레의 만남으로 탄생했습니다. 더 완벽한 중심 단지가 되기 위해 현대건설은 팔 년 전 설계를 최신 트렌드에 맞춰 고급화했습니다. 차별화된 사 대 특화 설계를 더해 조합 수익을 극대화하고 일반 분양의 성공과 함께 시세를 선도하는 단지로 만들겠습니다.
단지 외관의 고급 특화 설계 컨셉은 웨이브입니다. 자연스러운 물결의 흐름을 담아 삶과 주거의 편안함을 표현하며 다채로운 건축의 선율과 독창적인 시각적 효과로 프리미엄 단지에 걸맞는 외관을 연출합니다. 최상의 주거 중심을 누리는 자부심과 함께 단지의 가치 또한 한층 더 높아질 것입니다. 유선형 옥상 구조물은 입면의 커튼월 룩과 연결되어 물결의 연결을 표현하고 단지의 위용을 드러내며 빛의 선율이 흐르는 고급스러운 감성을 완성합니다. 단순한 페인트 마감의 측벽은 커튼월 룩 유리 패널, iconic louver, 세라믹 패널로 업그레이드되어 입체적이고 화려한 외관으로 단지의 품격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기존 직선형 문주는 사선의 빛이 흐르는 디자인으로 변경해 힐스테이트 메디알레를 상징하는 웅장한 스케일을 담아냈으며, 단순하던 주차장 출입구는 유리, 석재, 금속 마감재와 미디어 월, 라인 조명을 적용해 들어오는 순간부터 환하고 쾌적한 공간을 선사합니다. 상가 진입부는 기존 단순한 상가 거리에서 iconic louver와 호응하는 곡면 디자인과 라인 조명으로 특화하여 또 하나의 문주 역할을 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지상동 출입구는 개방감을 확대하기 위해 높이를 올리고 좌우를 넓혔으며 사선형 마감과 특화 장식 벽체 적용으로 세련된 외관을 갖추었습니다. 필로티동 출입구는 알루미늄 루버 천장과 출입구 벽면 석재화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으며 최근 트렌드에 맞춘 디피 가구와 인조 조경을 추가해 품격 있는 출입구를 완성합니다. 지하동 출입구는 기존 페인트와 격자 천장에서 고급 타일, 알루미늄 시트, 알루미늄 루버, 라인 조명으로 업그레이드하여 환하고 세련된 공간으로 새롭게 바꾸었습니다. 쓰레기 분리수거장은 기존 노출된 구조에서 석재로 시야를 차단하여 깔끔하고 쾌적한 단지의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단지 전체에 물결의 컨셉을 일관되게 적용하고 화려한 조명 디자인으로 세련된 외관을 완성합니다.
커뮤니티는 일상의 여유를 넘어 살고 싶은 아파트의 기준이 됩니다. 현대건설은 고급스러운 공간 연출과 트렌드에 맞춘 특화 설계로 힐스테이트 메디알레만의 차별화된 커뮤니티를 계획했습니다. 호텔 같은 편안함과 품격을 주는 프리미엄 커뮤니티는 은평구를 이끄는 랜드마크 단지로서 조합원님 일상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드립니다. 로비와 힐스 라운지는 고급스러운 마감의 타일과 패널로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하여 유니크한 만남의 장소를 선사합니다. 세탁실은 힐스 라운지와 인접 배치하여 편의성을 강화하고, 도서관은 기존 스터디룸뿐만 아니라 개인 독서실까지 추가하여 고급화했습니다. 기존 이 단지에만 계획되었던 다목적실은 일 단지 피트 공간에도 추가하여 보다 쾌적한 여가 공간을 조합원님들께 제공합니다. 스카이라운지는 북카페와 통합하고 기둥식 설계 변경으로 개방감을 강화해 편안한 분위기에서 외부를 전망할 수 있으며 고급 마감재를 적용하여 품격 있는 장소로 탈바꿈합니다. 피트니스는 야외 전망을 통해 개방감이 느껴지는 프리미엄 운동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우나는 온탕, 냉탕 및 건식 사우나의 배치로 편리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골프 연습장은 스크린 골프를 적용하고 타석수 네 개를 추가했으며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게스트하우스는 고급스러운 가구 배치를 통해 격조 있는 내부 공간으로 변모하며 외부에서 조경과 하나된 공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에이치아이숲 바로 옆 공간에는 키즈 스테이션을 신설하여 자녀가 있는 입주민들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으며 입주민들의 문화생활 폭을 늘리기 위해 사용 빈도가 적은 문화센터와 세미나실을 프라이빗 영화관으로 조성했습니다. 이백사 동 지하 이 층 피트는 인라인 스케이트장, 브이알, 에이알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H플레이로 탈바꿈합니다. 또한 늘어나는 반려동물 입주자들을 위해 H위드펫을 새롭게 계획했습니다.
조경은 단지 가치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힐스테이트 메디알레는 더 넓은 경관과 휴식 공간을 마련하여 입주민께 쾌적한 삶을 약속드립니다. 드넓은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조경 특화 설계로 온 가족이 쾌적하고 건강한 삶을 누리며 누구나 선망하는 단지로서 그 가치를 더욱 높여갑니다. 단지 진입부와 양쪽 외곽 경사지를 활용해 경관 포인트를 조성하고 석가산, 미스트폴, 폭포가 어우러진 벽수담으로 고급스럽고 독창적인 외관을 완성했습니다. 단지 내부에는 대형 석가산과 티하우스가 어우러진 시그니처 필드가 조성되며 커뮤니티 waterfall을 통해 폭포를 감상하고 시원한 물소리를 듣는 힐링 공간을 제공합니다. 테마가든과 필로티 가든은 외부 공간과 필로티 공간을 연결해 자연스럽고 여유로운 휴식을 가능하게 하며 아트워크 산책로는 조형 가벽으로 감각적인 경관을 연출합니다. 현대건설만의 캐릭터 물놀이터인 옥토넛 물놀이터와 아이들이 안심하고 놀 수 있는 포레키드 그라운드를 통해 안전하고 즐거운 놀이공간을 제공합니다. 현대건설은 집 그 이상, 조합원님의 꿈을 짓는다는 철학으로 세심한 곳까지 정성을 다한 특화 설계를 완성했습니다. 고급 특화 설계로 일상의 순간마저 특별한 경험이 되는 힐스테이트 메디알레에서 품격 있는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현관은 벽체와 천장을 시트 패널로 마감하여 고급스러운 첫인상을 연출하고 신발장 하부 조명과 현관 중문을 적용해 품격 있는 입구 공간을 제공합니다. 거실은 전후면 아트 월을 이태리산 세라믹 타일로 시공하여 아름답고 고급스러운 공간을 연출하고 디밍 직부 등을 적용해 밝기와 색 온도를 조절하며 간접 조명을 통해 다양한 분위기를 구현합니다.
층간소음 저감을 위해 고성능 사십 티 차음재를 사용하고 바닥재는 광폭형 원목마루로 변경해 자연스러운 질감을 살리며 넓고 여유로운 공간이 되도록 했습니다. 창호는 신상품 케이씨씨 클렌체로 교체하고 유리 난간대를 설치하여 탁 트인 외부 조망이 가능합니다. 욕실은 기존 도기질 타일에서 대형 포세린 타일로 교체해 고급스러운 주거 문화를 완성했습니다. 수전과 도기는 해외 수입산을 사용하여 럭셔리한 욕실 공간을 제공합니다. 주방 벽체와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에서 이태리산 세라믹 타일로 교체해 고급스러움을 더했으며 주부 맞춤형 종합가전인 식기세척기, 삼 구 인덕션을 적용해 트렌드를 반영한 꿈의 주방을 실현했습니다. 마침내 조합원님의 꿈과 기대가 현실이 됩니다. 오랜 기다림을 더 새롭게, 더 가치 있게 돌려드립니다. 한 차원 높은 특화 설계를 더해 삶의 질을 높이는 그 이상으로 조합원님의 소중한 자산 가치가 더욱 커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